음.
트럼프,
이건 몰라.
바이든.
뭔지 몰라. 이건 뭔지 몰라.
얘는
미국에서는 그 트럼프하고 그때 저기 김, 김정은이하고
노, 노벨인데 노벨?
음.
했던 거 그것도 있다는데 그건 아, 또 있어요?
있어요. 그거는 은화로 나온 거 있어요.
이 사람은
은화.
아, 은화로?
이건 알프레드.
저 싱가폴, 싱가폴 저, 저 북미 정상에 나온 저 북, 북미 정상에 나온 거.
예, 예, 예. 정상회담 할 때.
참 이건 유, 유럽 거 아니에요? 노벨이면은 유럽, 유럽이잖아.
이, 이것도 기념 메달이야.
얘 노벨이야, 노벨.
응, 노벨.
알프레드 노벨.
알프레드 노벨 기념 메달이야.
그러면 스, 스, 스웨덴 스웨덴 건가 보네 그럼.
음, 나 그럼 스웨덴일 수도 있겠다.
스웨덴 같다, 스웨덴.
예, 그러니까 노벨 돈.
아, 요즘 바이든 인기가 떨어지고. 이거는 일리노이즈. 그리고 요, 이거는 이것도 bicentennial 기념인데, 아, 독립기념.
제퍼슨, 제퍼슨.
음, 저,
음, 천, 천칠백칠십이 년 기념이니까 이거, 이거 독립선언 이백 주년 기념이네요.
대, 대통령이잖아.
이거는 이건 오리지널이고,
달착륙.
이거는 The Eagle has landed, 독수리가 착륙하는 모습인데 First Man on the Moon, 음, 달 착륙 이십오 주년 기념. 이거 수전 앤서니 여사가 이제 좀 뒤집혀져 있는, 음, 코인이네요. 네네. 일단 뭐 다시 한번 더 짧게, 어, 키노 커피숍에서 영상 올려봅니다.